FT아일랜드 최종훈, 논란의 승리, 정준영 이어 연예계 은퇴한다. 뉴스1 인사이트 권기려 기자 성접대 논란 빅뱅 승리, 몰카 공유 및 촬영 논란. 정준영과 같은 카카오톡방에서 친분을 이어갔을 뿐만 아니라 음주운전을 한 사실이 밝혀져 뭇매를 맞고 있는 FT아일랜드 최종훈. 리더인 그가 결국 팀에서 탈퇴한다. 14일 오후 4시경 FNC 엔터테인먼트는 최근 잇따른 사건에 연루돼 물의를 빚은 최종훈을 FT아일랜드에서 탈퇴시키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다. FNC 엔터테인먼트 측은 당사는 이번 사안에 대해 사실을 감추거나 덮으려는 의도가 없음을 명확하게 밝힌다며 오래전 일을 본인이 기억하는 부분에 대해 상호 신뢰 관계를 바탕으로 최대한 본인에게 확인 과정을 거친 후에 입장을 발표했다. 이 과정에서 정확하지 않은 입장 발표로 혼란을 일으킨 점에 대해 깊은 사과를 드린다고 밝혔다. 사진 제공 데이즈드 코리아. FNC 엔터테인먼트 측은 최종훈이 팀에서 탈퇴할 뿐만 아니라 연예계를 은퇴하기로 한 점도 전했다. 이어 FNC 엔터테인먼트 측은 최종훈의 부적절하고 부끄러운 언행으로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사죄를 드린다며 최종훈이 사회적으로 용서받지 못할 언행을 하게 된 부분에 대한 책임을 면할 수 없기에 앞으로 사회의 일원으로서 올바른 인식을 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지도하겠다고 덧붙였다. 앞서 SBS 8뉴스는 승리가 포함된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서 정준영이 불법 촬영 영상을 유포했다고 보도한 바 있다. 당시 승리, 정준영과 친분이 있는 최종훈이 해당 대화방에 함께 있었던 사람으로 지목되자 FNC 엔터테인먼트 측은 정준영 동영상과 관련 당사 아티스트 최종훈은 관련이 없다고 선을 그은 바 있다. 페이스북 FTISLAND.
최근 잇따른 사건에 연루되어 물의를 빚은 최종훈에 대해 금일자로 FT아일랜드 탈퇴를 결정하였습니다. 당사는 이번 사안에 대해 사실을 감추거나 덮으려는 의도가 없음을 명확하게 밝힙니다. 앞서 오래전 일을 본인이 기억하는 부분에 대해 상호 신뢰 관계를 바탕으로 최대한 본인에게 확인 과정을 거친 후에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확하지 않은 입장 발표로 혼란을 일으킨 점에 대해 깊은 사과를 드립니다. 본인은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나 불법 행위와 관련해 추가로 의심되는 정황이 있어 이번 주 내로 경찰 조사를 성실하게 받을 예정입니다. 최종훈은 팀에서 영원히 탈퇴하고 연예계를 은퇴하기로 했습니다. 당사는 이번 사안의 심각성과 책임감을 통감하고 있으며 경찰 조사 과정에서 사실이 명명백백히 가려질 수 있도록 최대한 협조하겠습니다. 최종훈은 과거에 부적절하고 부끄러운 언행으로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사죄를 드리며 많은 팬과 팀 멤버들에게 깊은 실망을 안겨드린 점에 대해서도 뼛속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소속 아티스트 관리 및 인성교육 등에 소홀히 한 점과 불미스러운 일로 많은 분에게 심려를 끼친 점 고개 숙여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앞으로 최종훈은 연예인의 삶을 접고 자숙하고 반성하는 모습으로 살 것입니다. 당사 또한 최종훈이 사회적으로 용서받지 못할 언행을 하게 된 부분에 대한 책임을 면할 수 없기에 앞으로 사회의 일원으로서 올바른 인식을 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지도하겠습니다. 모든 아티스트에 대한 관리와 교육 등을 더욱 철저하고 빈틈없이 할 것임을 거듭 약속드립니다. 죄송합니다.